안녕하세요. 끌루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탈대치할 때 성공하는 고등학교를 찾는 기준, 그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탈대치하는 학교를 찾을 때 세 가지를 꼭 고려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학생 수, 시험의 평균, 그리고 표준 편차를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 세 가지 기준을 어디서 찾아볼 수 있는지, 그리고 예시로 몇 군데 학교의 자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학교 알림이라고 쳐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교육정보 공시 서비스가 뜹니다. 클릭. 내 주변 학교 지도, 학교 정보 지도 검색이라고 나오는데요. 서울 클릭. 경기도로 가실 분은 경기도 클릭하셔도 됩니다. 네. 고등학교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고등학교만 뜹니다. 자, 먼저 우리의 근본 고등학교 몇 군데를 살펴볼까요? 자, 모든 남학생들의 로망이죠. 아닌가요? 자, 중동고등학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동고등학교를 보면 여기 중동고등학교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중동고등학교 정보가 나옵니다. 2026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2025년 선택. 쭉 내리면 학생 현황이라고 있어요. 이곳에서 학년별, 학급별 학생 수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와우, 한 학년에 350명이 넘습니다. 지금 작년 같은 경우 1학년이 384명으로 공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굉장히 학생 수 많은 겁니다. 그쵸? 다른 학교 찾아보면 전교생이 500명인 경우도 있어요. 서울에서 이 정도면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한 학년에 이렇게 많은 학생이 있으면 상대평가에서는 1등급의 학생 수의 숫자가 좀 널널해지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하지만 문제는 이 경우는 잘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다는 거. 그러면 시험은 어떤가? 학업 성취사항 클릭, 교과별 학업 성취사항 보시면 인증번호를 누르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9월 공시가 나오는데요. 자, 1차 공시를 선택해 주시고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과목별로 이제 시험과 표준편차가 나옵니다. 자, 1학년 기준으로만 볼게요. 그러면 이제 1학년이 국어가 평균은 79.6인데 표준편차가 11입니다. 이러면 엄청 촘촘한 겁니다. 그 다음에 수학, 영어 보면 대부분 이제 7, 80점대이지만 표준편차가 이렇게 15 미만입니다. 대부분 15 미만이고요. 그렇죠? 이런 성취도를 가지고 있다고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학교도 볼까요? 중산고입니다. 얼마 전까지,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수학시험이 엄청 어렵다고 알려진 중산고입니다. 2025년의 공시사항을 보겠습니다. 학생 수 볼까요? 중산고등학교입니다. 역시 중산고등학교도 1학년이 300명이 넘습니다. 이런 경우는 굉장히 학생 수가 많아서 그래도 1등급 수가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학업 성취 사항을 볼게요. <clears throat> 자, 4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에 표준 편차가 나와 있어서요. 4월 걸 보면 자, 이런 상황인 거죠. 여기도 거의 비슷합니다. 지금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통합사회, 통합과학 70점대인데 표준 편차는 대부분 다 15 미만이고 지금 여기 보면 수학이 표준 편차가 8.7이에요. 굉장히 피를 말리는 지금 숫자죠. 엄청나게 촘촘하다는 거고 심지어 A를 맞은 학생 비율이 2.3입니다. 2.3. 거의 없다는 거죠. 그쵸? 그러면 나머지 요 부분에서 얼마나 아이들이 촘촘하게 몰려 있을지를 생각해 봐야겠죠. 내신 따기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 휘문고도 하나 볼까요? 휘문고도 보면 2025년으로 바꿔주시고요. 학생 현황 보면 이렇게 와, 여기도 400명이네요. 학생 수는 굉장히 많지만 이곳의 1등급이 우리 아이는 아니다라는 게 중요하겠죠. 교과별 학업 성취 사항을 보면 자, 인증번호를 두 번 넣도록 되어 있어요. 자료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휘문고등학교는 그래도 이제 국어 같은 경우는 평균이 조금 높은 편이에요. 네. 보면 그래도 이렇게 되어 있고 특징적인 거 표준 편차가 대부분 15 미만이다. 그쵸? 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강북 학교들 또는 탈대치 학교들 과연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고려했던 학교가 아주 위에 있는 이곳입니다. 동국대학교 사범대학 부속고등학교를 제가 첫 순위로 고려를 했던 곳이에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보시면 학생 현황을 보면 2025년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이 학교는 비학군지임에도 불구하고 학생 수가 300명이 넘고요. 학업 성취사항을 보면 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평균이 낮은 편이에요. 시험이 쉽다는 뜻이죠. 그쵸? 보면 지금 평균이 60, 50, 50, 50, 60, 60 이 정도로 평균도 굉장히 낮은 편이고, 아까 중산, 중동, 휘문과 비교해 봤을 때도 어때요? 표준 편차도 굉장히 크죠. 그쵸? 이렇게 시험은 쉬운 편이고 표준 편차는 커서 좀 아이들의 성적 간격이 널널한 곳에 가야 그래도 조금 상위권에 갔을 때 내신 성적을 따기 조금 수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이곳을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심지어 기독교인데 제가 너무 가고 싶었던 학교인데 직장이 너무 멀어서, 부모 직장과 너무 멀어서 이곳은 출퇴근이 불가능한 거리여가지고 안타깝게도 접었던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제가 직접 부동산 임장 아니지만 학원 임장까지 가봤어요. 그런데 이 장안동 사거리에 학교, 이제 학원도 아주 잘 형성되어 있어서 중학생도 그냥 편하게 다니기 굉장히 괜찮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중학생을 만약에 대치로 라이딩할 생각이라면 이곳은 거리가 조금 너무 멀죠. 그쵸? 그래서 밑에 동생이 있는 경우라면 이 학교는 요 장안동 사거리 학원을 이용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학교 하나 더 보겠습니다. 용산에 있는 고등학교 볼게요. 용산고등학교입니다. 자, 탈대치 한다고 하면 용산고등학교 추천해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쵸? 이 용산고등학교가 농구로 유명하죠? 그쵸? 그래서 농구부가 하위권을 두텁게 깔아주고 있다고 해서 많이 추천을 해주시는데 우리 아들이 농구부보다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접었습니다. 네. 자, 요 학생 수 보겠습니다. 학생 수를 보면 아까 강남이랑은 확연히 다르죠? 그런데 한 학년에 250명 정도만 돼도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네, 학생 수 괜찮고요. 학업 성취사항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9월에는 평균만 나오고 4월 걸 보면 표준 편차가 나옵니다. 자, 눌러보면 이렇게 용산고등학교 학교 정보입니다. 자, 여기도 보면 대부분 6, 70점대예요. 그쵸? 근데 표준 편차가 여기도 보면 아까 강남보다는 커요. 그쵸? 하지만 아까 동대부고보다는 작죠. 그쵸? 이 용산고가 조금 더 내신 성적을 올리기에 약간 어려울 수는 있겠어요. 그쵸? 지금 보면 15 미만인 과목이 몇 개 보이죠? 그쵸? 하지만 아까 중산고를 잊지 마셔야 합니다. 그쵸? 엄청나게 어려웠던 그 수학시험이 나와 있죠. 그래도 작년부터는 많이 쉬워졌다고 이야기하죠. 그쵸? 이렇게 용산고등학교도 있습니다. 그 다음 제가 또 고려했던 학교가 마포에 위치한 요 광성고등학교입니다. 광성고등학교 볼까요? 옆에 숭문고등학교도 있던데 인원이 더 많아서 여기 숭문고등학교보다는 광성고등학교를 제가 알아봤었어요. 이 마포도 대흥역 주변에 꽤 학원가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그래도 아이가 내신 수업 들으면서 다니기에는 꽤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광성고등학교 클릭, 2025년 선택, 학생 현황을 보면 여기 보면 220명이죠. 네, 이 정도면 많은 편입니다. 네, 많은 편이에요. 그래도 더 많으면 더 좋죠. 그쵸? 그 다음 학업 성취사항 볼게요. 교과별 학업 성취사항 보면 자, 4월 걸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옵니다. 광성고등학교 학업 성취사항인데요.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통합사회, 통합과학 요 정도 6, 70점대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고요. 보면 그 다음 여기 볼까요? 수학 나머지 과목들 보면 표준편차 큰 거 알고 보이시죠? 그쵸? 그러면 요 정도면, 네, 요 정도면 그래도 강남보다는 내신 따기가 훨씬 수월하다. 그 다음 이제 강 아래, 한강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동작구 하면 성남고등학교죠. 성남고등학교도 추천 많이 해주시는데 제가 성남고등학교에 직접 다니는 후기를 들었는데 이곳에서는 동작구에서 그래도 잘한다는 아이들이 몰리는 학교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생각보다 쉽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학생 현황 볼게요. 학년별, 학급별 학생 수 클릭했더니 여기도 그렇죠. 그쵸? 300명이 넘습니다. 자, 이렇게 학생 수 많은 곳으로 가셔야 해요. 이 주변에 다른 학교들이 있는데 남학교들이 학생 수가 적은 학교가 많아요. 대부분 성남구로 몰리는 것 같습니다. 학업 성취 사항을 보면 자, 4월 걸 보겠습니다. 볼까요? 자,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통합사회 쭉 나오죠. 그쵸? 7, 80점대의 점수를 가지고 있지만 여기 지금 아이들 공부 잘하는 거 보이시죠? 그쵸? 이렇게 공부 잘하는 15 미만, 한국사, 통합사회 이런 거는 이렇게 암기 과목 열심히 한다는 거는 남자아이들이 암기 과목 열심히 한다는 거는 아이들이 학습에 대한 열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성남고등학교는 꽤 잘하는 아이들이 많아서 내신 따기 어렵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패스했던 학교입니다. 네. 자, 요 정도 보았고요. 그 다음 제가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지인의 이야기를 듣고 좀 가지 않았던 학교 중에 이 사가정역에 있는 면목고등학교를 제가 고려를 해봤었어요. 괜찮아 보여서, 그래도 좀 괜찮아 보여서 고려를 해봤었는데 여기 이 학교 볼까요? 학생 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볼까요? 이렇게 150명입니다. 그쵸? 지금 이 정도면, 근데 서울에 있는 고등학교들이 한 학년에 200명 안 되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강남구는 과밀학급이 많아서 아이들이 많지만 다른 지역 넘어가면 학생 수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학생 수가 이 정도면 그래도 보통이니까 좀 내신 따기 수월한 곳이 어딜까라고 생각을 했더니 자, 볼까요? 4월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보니까 어떤가요? 평균이 막 60점에 다 60점, 한국사 59점. 이건 진짜 공부 안 한다는 거예요, 아이들이. 그쵸? 그리고 이렇게 표준 편차가 막 20을 넘어갑니다. 그쵸? 아이들이 공부를 굉장히 안 하는 학교여서 상대적으로 좀 가면 수월하겠다는 느낌도 많이 들었고, 이 동네를 알고 있는 지인에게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 근처에 학원가가 없어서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그렇게 막 공부를 많이 하는 동네는 아니라는 추천을 제가 받고, 초등학교 시절은 대부분 요 근처에 있는 공부방 정도 다니는 것 같다. 그래서 좀 경쟁력이 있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혹하긴 했으나 또 약간 너무 좀 풀어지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보내지 않았던 고등학교이긴 합니다. 심지가 굵은 친구들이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는 아이가 심지가 굉장히 가늘어가지고 이런 것은 조금 가기가 어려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서울 또는 그 외의 지역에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고등학교가 있으시면 학교알리미 서비스를 이용하셔서 학생 수, 평균, 표준 편차를 찾아보시고 우리 아이에게 알맞은 곳은 어디일까? 또한 부모 직장과 거리는 어떤지 또 고려를 해보시고, 또 동생이 있는 경우가 가장 탈대치가 어렵죠. 그러면 그 동생을 만약에 이 대치동 학군에 놔둘 것이라면 이 학원가와의 거리 이런 곳들을 생각을 하셔서 여러 가지 조건을 많이 고려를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맞는 지역을 찾으시면 그곳으로 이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혹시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자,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사이트를 한 달 넘게 뒤져봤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맞는 학교를 찾아서 탈대치를 했고요. 오늘 제가 아들만 둘이다 보니까 남고만 봤는데요. 여고도 남녀공학도 이런 식으로 보시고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